요즘 이상하게 특정 음식이 계속 당긴다면 단순한 입맛이 아닐 수 있습니다. 매운 음식이 자꾸 생각난다면 스트레스가 쌓였다는 신호예요. 자극적인 맛으로 해소하려는 뇌의 반응입니다. 고기가 유난히 먹고 싶다면 단백질 부족하다는 뜻일 수 있어요. 계란 두부로 균형 있게 보충해주세요. 초콜릿이 계속 당긴다면 마그네슘 부족을 의심하세요. 견과류나 녹황색 채소로 채워주세요. 단맛 음식이 자꾸 생각난다면 혈당 불균형의 경고예요. 복합 탄수화물 단백질로 안정시키세요. 얼음을 자꾸 씹고 싶다면 철분 부족, 특히 빈혈 신호일 수 있습니다. 철분이 풍부한 음식을 꼭 챙기세요. 짠맛, 기름진 음식이 당긴다면 미네랄 불균형이나 피로 누적의 신호예요. 해조류 올리브유로 건강하게 대체하세요. 입맛은 몸의 언어입니다. 무심코 넘기지 말고 몸의 신호를 들어주세요. 몸이 먼저 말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